일단 트와이스 친구분들, 오늘 오신 분들에게 간단하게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One in a million. 안녕하세요. 트와이스입니다.
야, 그럼 대표로 누가 한 분이 인사 한번 해주시겠습니까? 왜냐하면요, POCARICHALLENGE, 네, 우리 팀, 네, 페스타에 작년에도 오셨는데 올해도 또 왔잖아요. 그 고마움을 누가 한번 얘기해 보실래요?
정현 씨가
네?
아, 네.
작년에 왔는데 올해 또 왔잖아요.
네, 네.
지금 기분이 엄청 좋을 거 아닙니까? 네, 그 얘기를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네. 저희가 또 3년 연속 포카리 모델로서 또 이렇게 POCARICHALLENGE 또 이렇게 뭐 페스티벌에 여러분을 또 찾아뵀는데요. 너무너무 반갑고 포카리 많이 사랑해주세요.
<laughs> 트와이스가 제일 좋아하는 음료 뭡니까?
포카리!
맞습니다. 여러분들 함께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네, 정말 깜짝 놀랄 또 영상을 준비를 했거든요. 잠깐 광고 한번 보고 얘기를 계속해 보겠습니다. 광고 한번 볼까요? <laughs> 이 영상 기억나세요?
아, 그럼요.
근데 다 여기 보면 네, 우리 녹색창에 이게 검색된 지식 뭐 이런 거 올려놓는 데 있죠.
네.
거기도 올려놨습니다. 누군가 모르게 트와이스 마지막 이 장면 도대체 누굽니까? 라고 올려놓으셨는데, 아, 우리 찌 있었어요?
아, 아니, 딱 보면 알지 않나요? 네네.
아니, 저만큼 진짜 뛸 수가 있나요? 이게 가능합니까?
그 트램펄린에서 위에서 뛰니까 더 높게 저렇게 뛰는 거예요.
네. 아, 트램폴린에서. 아, 그렇군요. 야, 나머지 분들도 가능했잖아요, 사실.
네?
나머지 분들도 내가 도전할 수 있다 하는 분 있습니까?
지금요?
아니, 지금은 아니더라도.
네.
지금 한번 보여주실래요, 정현 씨가?
지금요?
가능합니까? <laughs> 너무 심하게 뛰면 안 되고. 아! 대박 났습니다. 여러분, 대박 났어요, 지금. 자, 너무 제가 계속 짓궂게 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바로 다음 곡으로 넘어가야 되는데, 다음 곡은 어떤 곡이 준비되어 있는지 아세요? 다음 곡은요, That's the Life Away라고 여러분들 정말 좋아하시는 두 번째 곡 바로 청해드려도 되겠습니까?
네.
바로 청해드리겠습니다. 보내드려야 될 것 같아요. 많이 힘드시죠? 아유, 지금 힘들어, 힘들어. 더워, 더워. 네, 너무 더워. 네, 너무 더운데 이렇게. 자, 이제 끝으로 이제 우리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됩니다. 아, 너무 아쉽죠, 여러분들. 네, 어떻게 만약에 여러분들 호응이 좋으면 앵콜 가능합니까?
네.
앵콜 가능해요? 아, 여러분들 호응만 좋으면 앵콜이 가능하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우리 POCARICHALLENGE 우리 틴페스타 우리 오늘 오신 분들께 마지막 인사 한번 하겠습니다. 누가 또 인사 좀 해주시겠습니까?
네. 저희 네,
더운 날씨에 저희 멤버들도 포카리 스웨트 먹으면서 많이 수분 충전을 정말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도 올 여름 포카리 스웨트 그리고 트와이스와 함께 여름 더위를 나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Cheer Up 들려드리고 저희는.
좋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포카리 스웨트 그러면 사랑해요 한번 포즈 한번 취해주실 수 있으세요? 다 같이 한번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포카리 스웨트 사랑해요!